안건별 행정처분 세부내용. 국토교통부, 정부가 음주, 정, 비불량 등의 이유로 아시아나항공 진에어 등 사 개 국적 항공사에 삼십삼억 삼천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했다. 국토교통부는 팔 일 제일 차 항공분 야 행정처분심의위원회를 열어 티웨이항공 이팔이 편 후방동 채 활주로의 접촉 등 아홉 개 안건을 심의해 네 개 항공사에 과징금 삼십삼억 삼천만 원, 과태료 삼백만 원, 자, 격정지 총 천일을 부과했다고 밝혔다. 이날 행정처분 심의위원회는 우선 음주, 숙취 상태에서 항공 업무를 수행하려다 적발된 진에어 조종사와 제주항공 정비사에 대한 제 심의에서 각각 자격증명 효력 정지 구십 일, 육십 일 원 처분을 확정했다. 음주 상태에서 항공 업무를 수행하려 한 정비사에 대한 관리 소홀로 제주항공의 과징금 이억 천만 원을 부과했다. 또 착륙 중 항공기 후방동체가 활주로에 접촉한 티웨이항공의 과징금 삼억 원을 부과했다. 아시아 나항공은 타이어 압력 감소 결함에 대한 조치 미흡 육억 원, 과 비칠사칠 연료계통 결함, 정비기록 미흡 육억 원에 대해 과징금 십이억 원, 관련 정비사 두 명에게는 자격증 명효력정지 각 십오 일 의조 시를 내렸다. 이외의 위험물 교육일지를 거짓 작성 제출한 이스타항공의 과징금 사억 이 공공공만 원, 관계자 세 명에게 는 과태료 각 백만 원, 브레이크 냉각시간 미준수로 이륙을 중단한 제주항공에 과징금 십이억 원, 해당 조, 종사 두 명과 정비사에게는 자, 격증명 효력정지 각 삼십 일, 항공종사자 신체검사증명서 발급 시 부정행위로 적발된 조종사의 이 년간 항공신체검 사증명 발급을 불허했다. 국토부 관계자는 국민이 안전하게 항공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항공사에 대한 안전감독 활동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